10만원? 이건 사기 아닙니까? 저는 원주에서 15년간 부동산 중개를 해왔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가격에 이런 조건은 제 경력상 두 번째입니다. 강원도 원주시 호저면 896평, 서울까지 단 1시간, 총액 8,960만원. 더 놀라운 건 공시지가는 3.3제곱미터당 98,200원입니다. 공시지가보다 겨우 1,800원 비싼 가격이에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네, 됩니다. 왜 이렇게 쌀까요? 구독 누르시고 끝까지 보세요. 급매는 맞습니다만 이유가 있습니다. 농업진흥구역이라 일반 주택 건축은 불가능합니다. 하지만 귀농하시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이게 더 큰 기회입니다. 반경 5km 내 원주기업도시 서원주IC, 자동차 5분이면 중앙고속도로 진입, 서울 청량리역까지 KTX 40분, 자가용으로는 서울까지 1시간, 3m 시멘트 포장도로가 토지를 따라 쭉 이어집니다. 왕복 2차선에서 80m만 들어오면 바로 도착. 경지정리 완벽하게 된 직사각형 토지. 귀농용 토지로 최적, 농막 설치 가능, 주말 농장으로도 완벽합니다. 실제로 이 지역 귀농 성공률이 강원도에서 가장 높다는 거 아십니까? 이 가격 자주 나오지 않습니다. 제가 15년 하면서 이런 조건은 5번도 못 봤어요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 현장 안내부터 끝까지 책임집니다.